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백가이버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요새 독감이 유행이라고 하니까 시청해주시는 분들 모두 감기 조심, 독감 조심 하시고요. 오늘 춥지만 또 이렇게 좋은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오늘 앞에 보이시는 차량 제네시스 디에이치 차량인데요. 완전 풀옵션 차량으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이 차량 옵션이랑 실내가 화려하기 때문에 끝까지 영상 놓치지 말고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디에이치 지 삼삼공 프리미엄 에이더블유디 사륜 차량이고요. 연식은 십오 년식, 키로수 십삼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 사고 유무는 교환은 없고요. 뒷문 뒤엔다 판금이 들어간 단순 판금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영상으로 만나보실 금액은 천백오십만 원에 전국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선루프까지 들어갔습니다. 풀옵션. 우선 외관 한번 둘러보고 추가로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 실내 클리닝 하실 수 있게 오십만 원 내고 해서 천이백짜리 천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 지금까지 중고차 백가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